407페이지 오브젝트를 지우거나 자르기, 자르거나 뭐 이렇게 나누는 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뭐 원을 하나 그려볼까요? 예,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그러면은 내가 얘를 갖다가 어떤 형태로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밑에 여기 원 툴 밑에 보시게 되면은 펜슬, 연필이 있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eraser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Eraser. Eraser 클릭해 볼까요? Eraser를 클릭하고 그리고 드래그 하면은 뭔가 되게 애매하죠. 자른 건가? 지운 건가? <laughs> 지운 거예요. 그죠? 예. 지우면서도 자른 것 같은 느낌도 나기도 해요. 그죠? 예. 그래서 얘는 그냥 내가 원하는 부분을 지운 거예요. 예. 지운 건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예. 그러면 나는 얘를 나누고 싶어요. 지우개를 꾹 눌러보세요. 예. 지우개를 꾹 누르시면은 가위하고 나이프 모양이 나오죠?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봐서도 가위도 자르는 도구, 그리고 나이프도 자르는 도구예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위하고 나이프로 자를 수 있을 텐데, 나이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나이프를 클릭해 볼게요. 나이프를 클릭해 주시고 바깥쪽에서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드래그. 예. 이렇게 드래그를 내가 했어요. 예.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자유롭게 자른 거죠. 그 다음에 선택 도구 선택해 주시고, 빈 여백을 클릭해 보세요. 선택이 해제가 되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보세요. 잘라져 있죠? 예, 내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나눈 부분이 잘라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컨트롤 Z 하게 되면은 실행 취소가 돼요. 예, 제가 원을 하나 그렸는데 나이프 툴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자르고자 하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자를 수가 있고요. 선택 도구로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나눴으면은 뭐 색깔도 바꿔줄 수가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나이프가 어떤 기능인지 대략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컨트롤 Z로 실행 취소해 볼게요.
이제 나이프 툴 했으니까 꾹 눌러서 가위 툴 한번 볼게요. 예, 가위 툴. 예. 가위 툴은 드래그 하려 했더니 드래그가 되나요? 안 되죠. X표가 뜨죠. 얘는 작업이 뭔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은 이 가위 툴은 어떻게 쓰냐면요. 그냥 뭐 이렇게 가위를 이렇게 싹둑싹둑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어떻게 하냐면은 이 가위 툴은 포인트를 눌러요. 포인트를 클릭해서 잘라요. 포인트를. 그러면은 여기 가위 툴을 선택하고 여기 보면은 위에 앵커 포인트라고 돼 있죠. 앵커 부분을 클릭, 예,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또 밑에 부분에 앵커 부분을 클릭, 예, 이런 식으로, 예, 선택해서 자르게 돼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잘라놨죠? 예, 자르긴 했는데 이렇게 포인트 부분을 잘라서 작업하다 보니까요. 예, 얘네들은 가위는 주로 어떨 때 많이 쓰냐면요. 선을 자를 때, 예, 선을 자를 때 많이 쓰고요. 그리고 나이프는 면을 자를 때 많이 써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예, 그냥 가위로도 면을 자를 수는 있지만, 예, 면은 그냥 나이프로 자르는 게 편해요. 예, 면은 좀 헷갈리죠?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다 버리고, 예, 가위 툴은 선을 자르는데 유용하다고 했어요. 그죠? 제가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선, 우리가 여기 툴박스에 보게 되면은 라인 툴이 있죠? 라인 툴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라인 툴의 색깔을 제가 넣어 놓을게요. 라인 툴의 색깔을 넣어 놓고 드래그 하면은, 예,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면은 직선을 그릴 수가 있죠. 여러분들 좀 보기 편하게 제가 좀 선의 두께를 좀 두껍게 해줄게요. 네, 이렇게 선을 그렸어요. 그러면은 가위 툴로 선을 갖다가 여기 선 라인을 클릭해 보세요. 패스를. 선 라인을 클릭, 클릭, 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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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클릭. 선에 자르고 싶은 부분을 그냥 클릭, 클릭만 하시면 돼요. 그럼 잘려요. 예, 확인해 볼까요? 잘렸는지? 제가 선택 도구로 얘네들을 선택해서 한번 이렇게 분리를 시켜 볼게요. 예, 어때요? 다 잘려져 있죠? 예, 그 클릭한 부분들이.
네, 이렇게, 예, 선에 내가 중심점을 클릭, 클릭, 클릭 했더니 그 클릭한 부분이 모두 잘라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선은 잘 하셨고요. 그러면은, 예, 선은 뭐 그렇게 자른다고 치고 선 다시 해볼까요? 펜 툴로 제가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펜 툴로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 예. 근데 그림을 그렸는데 보니까 여기 여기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 한 요 선에서 잘라 없애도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가위 툴로 잘라 없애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선택 도구로 선택한 다음에 delete, 예, 눌러서 버리는 거예요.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예. 아니면은 아예 가운데를 잘라가지고 분리해서 작업하고자 했을 때, 예, 그럴 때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제가 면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동그라미 하나 그려볼게요. 네, 동그라미 하나 그렸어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면을 자를 때는 나이프 툴을 이용하면 좋다고 했죠? Knife tool. Knife tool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게 이렇게 드래그해서, 예, 자른다고 했어요. 그죠? 예, 나이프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랐어요. 그런데 나는 얘를 직선으로 자르고 싶어요. 직선으로 자르고 싶으면은 Alt키를 누르시고요. Alt키 누른 다음에 드래그 해보세요. 어? Alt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니까 얘가 직선이 돼버리네. 그죠? 이런 식으로 Alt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얘네들이, 예, 직선으로 divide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얘네들 선택해서 선택 도구로 면을 잘려진 부분을 선택해서 색깔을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잘라서, 예, 색깔을 넣어봤어요. 이해되시죠? 네, 제가 이렇게 나눴는데, 예, 컨트롤 그냥 Z로 실행 취소해서, 예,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작업, 아이고, <laughs> Alt 키 안 눌렀구나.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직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직선을 그리다 보면은 나는 가로 세로 이렇게 좀 90도로 한번 하고 싶어. 그냥 삐뚤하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면은, 지가 알아서 수평이 맞아져요.
예. 그래서 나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그리고 싶은데 Alt키만 눌러갖고는 뭐 수작업으로 하다 보면은 정확하게 안 맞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Alt키를 누르어서 직선을 만들고 수평을 만들고 싶을 때는 Shift키도 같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수평 딱 맞춰줘요. 예, 요건 팁으로 메모해 두시면 되겠어요. 예전에 우리가 Alt키와 Shift키를 이용해서 정사각형 중심으로부터 정사각형 정원 만들 때 설명을 드렸던 거하고 비슷해요.